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되돌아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옳았다라는 그 핵심이 무엇이겠습니까? 트럼프 대통령 시절에 미국을 감싸고 있는 또한 전세계 공산당 무리들과 커넥션을 가지고 있는 deep state 세력들을 물 밖으로 끌어냈지요. 또한 트럼프 대통령 시절에 미국 경제가 얼마나 잘 돌아갔습니까? 그뿐이겠습니까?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의 전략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트럼프 대통령 시절에 미군을 철수시키려 했다. 방위비, 분담금 이 인상으로 한미동맹 균열을 깨했다라고 이상한 표현을 하지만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이 북괴 김정은을 굴 밖으로 끌어냈으며 또한 중국 공산당을 행했던 미중 무역전쟁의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중국 공산당을 해체시키지 않으면 김정은도 잡을 수 없으며 전 세계 평화도 없다라는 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전략 아니었겠습니까? 당시에 인도 태평양 전략을 계승한 조 바이든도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로 당시에 미 국방수권 법안을 확대시켰던 트럼프 대통령의 전략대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돌아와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트럼프 배신자 마이크 펜스의 충격 결말, 승승장구 트럼프, 최악의 펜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마이크 펜스 64세, 마이크 펜스 전 미국 부통령이 2024년 대선 도전의 꿈을 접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에게 찍은 배신자 낙인으로 인한 낮은 지지율이 충격적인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승승장구하는 트럼프 대통령에 비해 마이크 펜스는 지금 최악의 충격 결말에 미국 언론들과 또한 트럼프 대통령 지지자들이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을 질타를 하고 나섰습니다. 미국의 공화당 내 핵심 인사들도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 트럼프 대통령을 배신한 그 대가를 혹독하게 받고 있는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 등에 따르면 펜스 전 부통령은 28일 현지 시간으로 네바다주 라스베거스에서 열린 미국 공화당 유대인 연합 RGC 행사에서 공화당 대선 후보 경선을 포기하겠다라고 충격적인 발표를 쏟아냈습니다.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은 하늘 아래 모든 일이 때가 있다. 지금은 나의 때가 아닙니다. 라며 많은 기도와 숙고 끝에 오늘부로 대선 캠페인을 중단하기로 결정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공화당 대선 후보 경선에서 주요 후보가 중도 하차를 선언한 것은 펜스 전 부통령이 처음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펜스 전 부통령에 대해 여론조사에서 부진했으며 선거운동 자금이 부족해지면서 경선을 떠나게 됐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사실상 펜스 전 부통령 대선 경선에서 충격적인 지지율이 계속해서 터져나왔으며 선거운동 자금이 모여지지 않는 일까지 벌어졌으며 공화당의 지지자들이 무슨 양심으로 대선 후보로 나왔나라며 펜스 전 부통령이 나올 때마다 그에 대한 지지율은 계속해서 하락했다라고 미국 언론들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최신 여론조사를 집계해 후보별 평균 지지율을 알려주는 미국 분석업체 538에 따르면 펜스 전 부통령은 이날 기준 평균 3.8%의 지지율을 얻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56.9%, 론 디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 14.1%, 니키 헤일리 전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지사 8%, 비벡 전 로이반트 사이언스 최고 경영자 5.8보다도 낮았습니다. 이 <clears throat> 미국의 여론업체, 분석업체는 트럼프 대통령은 현재 56.9%로 승승장구하고 있으며 다른 후보들보다 역대급 하락 지지율을 받은 펜스 부통령 3.8%라는 지지율이 말해주는 것이 무엇이겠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난 3분기 펜스 전 부통령이 모은 선거 자금도 340만 달러, 약 46억 원에 불과했습니다. 당시에 펜스 전 부통령은 못해도 1000만 달러에서 1500만 달러 이상을 기대하고 주장을 했지만 이번에 3분기 펜스 전 부통령이 모은 선거 자금은 딸랑 340만 달러, 약 46억 원에 달해 당시에 펜스 전 부통령 캠프에서도 충격적인 결과가 터졌다라며 울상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기간 트럼프 전 대통령은 4,550만 달러, 약 615억 원, 디샌티스 주지사는 1,500만 달러, 약 204억 원을 모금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4,550만 달러, 615억 원, 펜스 전 부통령은 340만 달러, 약 46억 원. 충격적인 이 비교에도 이 공화당 지지자들이 강조하는 것은 펜스 전 부통령에게 내린 지지자들의 저주라는 말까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찍은 배신자 낙인 못 떨쳐내. 미국의 언론들은 펜스 전 부통령이 트럼프 전 대통령과 선을 그었던 것이 이번 대선 레이스에서 부진한 충격적인 원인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펜스 전 부통령은 2017년에서 2021년 트럼프 행정부 대부분을 부통령으로 재임을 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 조 바이든 후보한테 진 것이 하지만 민주당 조 바이든 후보한테 당시에 선거에 여러 사기 사건 주장을 펴며 결과에 불복을 했습니다. 2021년 1월 6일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지지자들이 연방의회 의사당을 습격한 이후 당시에 펜스 부통령이 트럼프 측에서 한 게 아니라 트럼프를 배신을 했다라는 소식들도 당시에 나왔었습니다. 이후 트럼프와 공식 결별을 선언했습니다. 펜스 전 부통령은 이 2021년 16 의회 폭동 상황에서 바이든 후보의 대통령 당선을 인증하는 상하원 합동회의를 주재했습니다. 펜스는 당시 행동이 헌법을 수호하려 한 것이라며 항변했으나 트럼프 전 대통령 측으로부터 배신자로 낙인이 찍혔습니다. AP통신은 펜스가 책략을 거부함으로써 헌법적 위기를 피했지만 트럼프와 많은 지지자들의 분노를 샀다라며 로이터 통신은 펜스는 전통적 보수주의자이자 외교 매파로 복지 지출 축소와 우크라이나 지원 확대를 공약으로 내걸었지만 트럼프 시대 아메리카 퍼스트 여기에 결국은 이기지 못하고 펜스 전 부통령은 이번 대선에서 스스로 포기하는 충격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됐다라고 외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화당의 지지자들은 이 결과가 무엇이겠나라며 펜스, 트럼프 대통령을 배신한 펜스 전 부통령, 앞으로 그의 정치적인 운명에도 어둠이 깔렸다라고 미국의 공화당 지지자들은 펜스의 앞으로의 운명이 매우 불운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미국의 좌파 언론들까지 이렇게까지 펜스를 격화시키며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객관적인 팩트를 이야기하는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내년 미국 대선 반드시 트럼프 대통령이 돌아오셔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